더불어민주당의 존경하는 제윤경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금융위원장님께 여쭙겠습니다. 오전에 많이 질의를 받으시고 답변도 하신 것 같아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상장과 관련해서 2015년 11월 유가증권 상장 규정을 개정을 한 것에 대해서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에 대해서 상장 요건을 바꿔서 국내 상장을 유치하기 위해서였다. 이렇게 답변하신 바가 있죠?
예, 그렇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이제 저는 이제 한 세 가지 정도가 조금 이해가 안 돼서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기존에 이렇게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을 위한 상장 요건이 전혀 없었나요?
코스닥 시장은 있었습니다. 근데 코스피는 이익요건이 있었어요.
네.
이익요건이 아주 엄격하게 돼 있었기 때문에 예.
예, 코스피는 없고 코스닥엔 있었다. 그러면 코스닥을 통해서 할 생각은 불가능했던 건가요?
물론 권유는 거래소에서 했다고 합니다. 코스닥에 상장해 주시면 어떻겠느냐. 근데 아무래도 코스닥 시장이 조금 더 작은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해당 기업이 코스피 시장을 더 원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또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삼성바이오로직스 외에 3년 이상 적자난 기업 중에 상장 규정 이렇게 완화되면서 상장이 가능하게 되었던 기업이 또 있었나요?
저도 파악해봤는데 코스피 시장은 아직 없습니다.
예, 그 당시 그 규정을 개정함으로 인해서 사실 상장이 가능해진 새로운 기업이 삼성바이오로직스 말고는 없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사실상 이런 의혹과 의구심이 결국 이 규정을 개정함으로 인해서 삼성을 위한 개정이었다. 이런 의심을 충분히 살만하죠.
의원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바이오로직스가 미국의 나스닥 시장도 상장할 수 있고 그 밖에 해외 시장에 상장할 수 있었고 우리 코스닥 시장에도 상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디에 상장할지는 자기의 선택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문제가 아니고요.
아예
네.
아무런 상장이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끌고 와가지고 우리가 고쳐줘서 상장을 할 수 있게 해줬다면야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을, 여러 가지 판단을 할 수 있겠지만 저희가 가급적이면 국내 시장에 상장을 해달라.
그게 또 하나가 예.
그래야 우리 자본시장이 풍부해지고 유망한 기업에 대한 국내 투자자들의 투자 기회가 주어지지 않겠느냐라고 설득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위해서 그렇게 맞춤형으로 규정을 개정하셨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두 번째 또 제가 궁금한 거는요. 그 코스피 시장 상장 규정 그 완화 개정안이 당시 사업계획서에 있었던 내용인가요?
어느 사업계획 말씀하시는 거죠?
금융위 사업계획이죠.
업무 계획에는 들어있지 않았죠.
예.
그거는 거래소에서 건의가 왔습니다. 저희한테.
거래소에는 있었나요?
사업계획에? 개정 계획에 대해서 그 이전과 조금 다르게 정부가 개정 계획에 대한 발표를 뭐 하거나 금융위가 발표를 하거나 이런 사전 절차가 전혀 없었어요.
그거는 네.
그리고 갑자기 급박하게 진행되었는데 이런 사전 절차가 없이 이런 규정들이 이렇게 한 기업을 위해서 맞춤형으로 개정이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요까지만 질문.
저희가 예, 그러시죠. 예.
이게 왜 두 가지가 문제가 되냐면요. 이 세 번째 그 우연 때문입니다. 우연이라고 자꾸 말씀하시겠지만 결과적으로 이 제일모직하고 삼성물산의 합병 과정에서 제일모직 이 합병 비율이 계속 문제 제기가 되고 있었던 시점 아닙니까? 제일모직의 가치가 지나치게 고평가되었다. 이런 문제 제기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던 시기에 이 그 제일모직의 가치를 평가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잣대가 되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이런 상장, 이를 위한 규정 개정. 이게 사실은 그냥 다 우연이었다. 왜 이렇게 모든 우연이 삼성을 향해서만 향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삼성 기업의 경쟁력 제고, 삼성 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획득하기 위해서가 아니고요. 오로지 이재용 부회장의 사실은 그 승계를 위해서, 경영권 승계를 위해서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게 지금 여러 그 기관들이 특검에서 이와 관련된 그 조사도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심을 저는 충분히 사고 있다.
예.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거 좀 이따가 이렇게 좀 답변해 주시면 좋겠고, 시간이 없어서요. 두 번째는 지금 TF, 그 가계부채 TF를, 은행권 TF를 그 구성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5차례 정도 회의를 그 진행을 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는 지난 국감에 문제 제기한 바를 적극적으로 또 굉장히 신속하게 반영을 해주신 점에 대해 좀 이렇게 고맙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게 지금 이 사전 채무조정, 그다음에 주택담보대출의 담보권 실행, 예, 이 기간과 관련된 이제 TF 회의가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특히 이제 고율의 연체 이자율 제도, 그리고 또 연체 과정에서 상환을 할 때 순서, 뭐 이와 관련돼서 은행권 TF 회의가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떻게 진행 상황이 그 어떤 내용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좀 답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가지입니다.
예, 답변 드릴까요?
네, 네.
예. 삼성 바이오로직스 상장 문제는 지금 특검에서 수사 중인 사항이므로 그 결론이 나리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저희 입장을 물으시니 지금 답변을 드리는 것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 군데 상장할 수 있었는데 국내에 상장을 유도하기 위한 거래소 노력을 바탕으로 해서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저는 특혜라고 하기는 어렵지 않느냐 하는 제 생각을 말씀드린 겁니다. 특히 이것이 업무 계획에 반영되지 않았다. 모든 일련의 행위가 사전에 업무 계획에 다 반영돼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더욱이 이 건의 경우에는 2015년 6월 달에 바이오로직스의 상장이 검토된다 하는 보도가 나온 이후 국내 여론상 왜 우리나라 거래소에 안 하고 해외에 하느냐 하는 여론이 일었습니다. 그래서 거래소가 그때부터 유치 활동에 나서서 규정이 고쳐진 것은 11월쯤에 고쳐졌기 때문에 연중에 일어난 일이어서 연초에 업무계획에 반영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합병 과정에서 이 문제는 아까도 답변 드렸습니다만은 저희가 그 합병 과정에서의 뭐 의결권 행사라든가 이런 등등의 문제, 이에 대해서는 저희 금융위가 어떠한 뭐 지시나 어떠한 작용을 한 것은 결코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 말씀드립니다. 가계부채 TF와 관련해서 의원님께서 격려 말씀해 주신 점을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시작하게 된 것이 제윤경 의원님께서 여러 가지 좋은 제안을 주셔서 저희가 그것을 받아가지고 검토를 했다는 점에서 오히려 제 의원님께 저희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이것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1, 4분기 중에는 이것을 끝내서 적어도 그때 지적하셨던 연체이자에 관한 문제, 또 경매에 관한 문제, 이런 것들이 최대한 연체 차주의 보호 문제에 입각해서 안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사전에 저희가 안이 확정되는 대로 의원님께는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행기구로 인증됐죠?
네.
예. 세계적으로도 뭐 48개밖에 없는 인증기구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좋은 역할 많이 해주시길 바라고요. 유일호 부총리도 녹색기후기금 이행기구로 인증된 산업은행을 기반으로 해서 GCF 사업을 적극 추진하겠다고 작년에 밝힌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문제가 뭐냐면요. 산업은행이 온실가스의 주범인 석탄화력발전소 사업에 아주 되게 적극적으로 <laughs> 참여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GCF 이행기구로서는 어색하고 안 맞는 사업에 적극 투자, 대주단으로도 참여하시고 또 금융주선도 아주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수익을 올리는 것이 과연 적절한가?
네.
이런 의문이 들죠.
네.
어떠세요?
사실은 작년 한 해 동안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GCF의 가입이 작년 11월에 되었습니다. 이거를 기화로 계기로 해서 친환경적인 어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어떤 걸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 지금 이제 석탄 관련 화력 발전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는 현재 저희가 4개 프로젝트는 국내 관련해서 주선 내지는 진행을 하고 있고 1개 프로젝트는 인도네시아에 하고 있는데, 여기에 예를 들어 가지고 노후 시설을 개최하는 부분이라든지, 예,
네, 제가 알고 있습니다. 회장님 잠시만요. 네, 회장님 잠시만요. 제가 시간이 많이 가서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적한 바에 대한 공감을 하시는 거는 같아요.
예.
그러면 그와 관련해서 좀 이후에 어떻게 이행기구로서 역할을 할지에 대한 고민을 좀 반영해서 저한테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금융위원장님께도 말씀을 드리는데 국무조정실 우리가 그 상황 보고를 받을 때 제가 질의를 했던 게 아까 말씀하셨던 파리 기후협약과 관련해서 우리가 그걸 어떻게 이행할 건지에서 우리가 그 배출 목표량에서 모자라는 부분을 해외에서 뭐 그냥 그걸 사겠다는 거였거든요. 근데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8조에서 18조 정도 사이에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어가는데 그 비용을 어떻게 마련할 건지 계획이 없다.
예,
했더니 원칙은 기업이 마련하도록 하겠다.
예, 예,
그러니까 거기에 핵심이 어디냐면 이 석탄 화력 발전 회사들이에요. 핵심이. 그래서 지금 거기에 산업은행은 적극적으로 그런 회사에 지원하고 또 우리 정부 차원에서는 그 회사로부터 또 부담금 징수하고 이런 방식으로 가는 게 제가 볼 때는 안 맞다.
이거는 안 돼. 내가 금감원에 확인을 했는데, 금감원을 감사원에 확인을 했는데, 자기들이 본 거를 또 할 수 없대.
그래서 그리고 산업은행뿐만이 아니라 국책은행들도 그리고 시중은행들도 지금 이런 방식으로 탄소 배출하는 기후협약에 역행하는 그런 사업에 많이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어떤 실적이 나올 수가 없는데, 이거를 한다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 등에 대해서 좀 벗어나기 위한 범정부 차원의 계획 그리고 국책은행, 시중은행에 대한 어떤 정책적 유도 이런 부분에 대해 고민을 좀 해주세요.
예.
뭐 예를 들면 미국 캘리포니아주 같은 경우는 공적 자금에 대한 석탄 화력 발전에 대한 그 신규 투자 금지 이미 되어 있고요.
아, 예.
노르웨이 공적기관 중에서는 그 매출의 30% 이상 에너지용 석탄에 기반한 회사들에 투자하는 것을 제외하는 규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해외 사례를 좀 검토하셔서 우리 정부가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이 기후협약이라든지 아니면 그 GCF의 이행기구로서의 역할 할 수 있도록 좀 정책적 마련을 좀 해주십시오.
네,
가이드라인을 좀 마련해 주시고요.
네.
또 하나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 금감원장님, 지난번에 저희 의원실에 자료 제출해 주신 걸 보면 작년 3월에 대부업법 개정으로 법정 최고금리가 34.9에서 27.9로 내렸잖아요.
예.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희한테 제출해 주신 거를 보면 법정 최고금리 27.9를 초과한 대출 건수가 각각 36만 건, 74만 건 뭐 이렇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엄청난 비용, 그리고 이 중에서도 또 법 개정 이전보다 높은 이자를 내고 있는 데도 있어요. 이런 업체들에게 계속 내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그때 제가 여기서 주목해서 봤던 거는 20대, 30대 이런 그 청년들이 또 이 고금리에 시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지금 파악하고 있는 상황 한번, 그리고 특히나 왜 법정 최고 한도보다도 법정 최고 그 이자보다 더 많은 그 금융 비용을 지금 지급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이유는 뭐죠?
기본적으로 최고금리는 27.9% 인하했습니다만 그 당시 법에 부진정 소급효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과거의 대출이 그냥 지속 유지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 그 지금 대부업체나 저축은행 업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그 지도를 하고 있고, 또 금리 인하 요구권을 통해서 좀 인하를 해서 지금 뭐 아직은 미미합니다만 계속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 좀 드립니다.
예, 그게 뭐 법을 만들 때 당시에서의 뭐 어쩔 수 없는 뭐 소급해서 적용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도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게 문제가 되는 건 이 취약계층이라고 할 수 있는 20, 30대들, 특히 20대는 보니까 작년 한 해 동안 3.6% 소득이 오히려 줄었는데 이 대출에 대한 부담, 금융비용에 대한 부담 이런 것들이 엄청나서 저축은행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빌리는 게 상당히 많고요.
예. 예, 보통 부진정 소급효, 예, 문제로 인해서 그렇습니다. 예. 네. 예. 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금융감독원장님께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청년 세대에 대해서 취약계층에 대해서 지금 그 뭐 대출업 대부업체들에 이렇게 좀 뭐 유도를 한다고는 하셨는데 구체적인 좀 이렇게 그리고 좀 강한 유도 방안들을 좀 마련을 해주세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청년들이 빚의 수렁에 빠지면 사실 빠져나올 방법이 거의 없거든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대부업권 같은 경우는 한 작년 3월에 인하한 이후에 연말까지 한 1조 원 정도는 대출 규모로 1조 원 정도는 지금 법정금리 이내로 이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뭐 가야 될 길은 멀긴 합니다. 그리고 저축은행 같은 경우는 이제 금리나 자율권을 통해서 한 게 한 1,200억, 금리나 요구권을 통해서 한 553억 뭐 이런 정도 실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대출, 아마 지난번에 갱신할 때 아무 없을 경우 기존 최고금리로 하던 거를 3개월 이자만 내면 자동 연장을 돼서 갱신된 거로 봐서 금리 인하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효과가 점진적으로 나타날 것으로 봅니다만 저희들 뭐 이 부분은 지속적으로 업계를 설득하고 뭐 금융기관으로서의 어떤 책임을 다하도록 지도해 나가고 또 금리 산정 체계를 합리화하는 거를 지금 추진하고 있으니까 그런 차원에서도 계속 지도해 나가겠습니다.
예, 적극적으로 해주시고 우리 금융위원장님하고 산업은행 회장님 혹시 지금도 계획 있으시면 말씀 주시고요.
예,
예.
그리고 이후에 어떻게 하실지도 말씀 주시고 마지막에 연결.
짧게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석탄 발전 관련은 친환경 관련해서 OECD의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그 가이드라인을 벗어나면은 안 되지만 친환경적으로 가이드라인 범위 내에서는 가능한 건데 저희가 GCF의 가입 은행이기 때문에 OECD의 가이드라인을 맞춰서 친환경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예, 사안을 좀 더 면밀히 국무조정실도 한번 알아보고 그 전반적인 상황을 산업은행과 협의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의원님 말씀하신 취지를 충분히 이해했으므로 그런 차원에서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없고 코스닥에 있었다.
예.
그러면 코스닥을 통해서 할 생각은 불가능했던 건가요?
물론 권유는 거래소에서 했다고 합니다. 코스닥에 상장해 주시면 어떻겠느냐. 근데 아무래도 코스닥 시장이 조금 더 작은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해당 기업이 코스피 시장을 더 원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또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삼성 바이오로직스 외에 3년 이상 적자난 기업 중에 상장 규정 이렇게 완화되면서 상장이 가능하게 되었던 기업이 또 있었나요?
저도 파악해봤는데 코스피 시장은 아직 없습니다.
예, 그 당시 그 규정을 개정함으로 인해서 사실 상장이 가능해진 새로운 기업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말고는 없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사실상 이런 의혹과 의구심이 결국 이 규정을 개정함으로 인해서 삼성을 위한 개정이었다. 이런.
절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과징금 제도 문제는 금융위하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김관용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의 존경하는 제윤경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금융위원장님께 여쭙겠습니다. 오전에 많이 질의를 받으시고 답변도 하신 것 같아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상장과 관련해서 2015년 11월 유가증권 상장 규정을 개정을 한 것에 대해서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에 대해서 상장 요건을 바꿔서 국내 상장을 유치하기 위해서였다. 이렇게 답변하신 바가 있죠?
예, 그렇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이제 저는 이제 한 세 가지 정도가 조금 이해가 안 돼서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기존에 이렇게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을 위한 상장 요건이 전혀 없었나요?
코스닥 시장은 있었습니다. 근데 코스피는 이익요건이 있었어요.
네.
이익요건이 아주 엄격하게 돼 있었기 때문에 들어가 있지 않았죠.
예, 코스피는
그거는 거래소에서 건의가 왔습니다. 저희한테. 예.
거래소에는 있었나요? 사업계획에? 개정 계획에 대해서 그 이전과 조금 다르게 정부가 개정 계획에 대한 발표를 뭐 하거나 금융위가 발표를 하거나 이런 사전 절차가 전혀 없었어요.
그거는 네.
그리고 갑자기 급박하게 진행되었는데 이런 사전 절차가 없이 이런 규정들이 이렇게 한 기업을 위해서 맞춤형으로 개정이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요까지만 질문 드릴게요.
저희가 예, 그러시죠. 예.
이게 왜 두 가지가 문제가 되냐면요. 이 세 번째 그 우연 때문입니다. 우연이라고 자꾸 말씀하시겠지만 결과적으로 이 제일모직하고 삼성물산의 합병 과정에서 제일모직 이 합병 비율이 계속 문제 제기가 되고 있었던 시점 아닙니까? 제일모직의 가치가 지나치게 고평가되었다. 이런 문제 제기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던 시기에 이 그 제일모직의 가치를 평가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잣대가 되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이런 상장, 이를 위한 규정 개정. 이게 사실은 그냥 다 우연이었다. 왜 이렇게 모든 우연이 삼성을 향해서만 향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삼성 기업의 경쟁력 제고, 삼성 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획득하기 위해서가 아니고요. 오로지 이재용 부회장의 사실은 승계를 위해서, 경영권 승계를 위해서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게 지금 여러 그 기관들이 특검에서 이와 관련된 그 조사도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심을 저는 충분히 사고 있다.
예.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거 좀 이따가 이렇게 좀 답변해 주시면 좋겠고, 시간이 없어서요. 두 번째는 지금 TF, 그 가계부채 TF를, 은행권 TF를 그 구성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5차례 정도 회의를 그 진행을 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는 지난 국감에 문제 제기한 바를 적극적으로 또 굉장히 신원 의심을 충분히 살만하죠.
의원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바이오로직스가 미국의 나스닥 시장도 상장할 수 있고 그 밖에 해외 시장에 상장할 수 있었고 우리 코스닥 시장에도 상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디에 상장할지는 자기의 선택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문제가 아니고요.
아예
네.
아무런 상장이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끌고 와가지고 우리가 고쳐줘서 상장을 할 수 있게 해줬다면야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을, 여러 가지 판단을 할 수 있겠지만 저희가 가급적이면 국내 시장에 상장을 해달라.
그리고 또 하나가 예.
그래야 우리 자본시장이 풍부해지고 유망한 기업에 대한 국내 투자자들의 투자 기회가 주어지지 않겠느냐라고.
그러니까 삼성 바이오로직스를